독립자금이 뭐죠? 얼마가 있어야 파이어족이 될 수 있죠? 나의 독립자금이 얼마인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주식 100%나 주식 75%, 채권 25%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독립자금, 조기 은퇴 자금을 계산하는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내 은퇴 자금은 얼마예요? 저는 정말 투자에는 자신이 없는데요? 이런 분들 있잖아요. 종잣돈의 크기를 키우거나 최저 생계비나 생계비의 크기를 줄이면 돼요. 5에서 8% 이상의 수익률을 예상할 수 있으니 이 방법을 활용해 보는 것도 괜찮겠죠? 파이어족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문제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파이어족 대파마의 파마입니다. 오늘은 파이어족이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따르는 안전 인출률 4% 룰은 무엇이고 또 내 은퇴 자금은 어떻게 계산하는지에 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파이어족은 경제적 독립을 바탕으로 조기 은퇴를 하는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물론 파이어족을 이렇게 간단하게 한 문장으로 설명한다는 것 자체가 좀 넌센스긴 해요. 행간에 숨어있는 많은 뜻이 있지만 어쨌든 최종적으로 조기 은퇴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재정적인 독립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파이어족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30, 40대에 은퇴를 할 수 있다는 조기 은퇴라는 말에 솔깃해서 파이어족에 관심을 확 보이다가 경제적 독립이라는 현실과 딱 마주하게 되죠. 그러고 나면 그 다음으로 접하게 되는 게 경제적 독립자금이 뭐죠? 얼마가 있어야 파이어족이 될 수 있죠? 에요. 경제적 독립자금은 내가 파이어족으로 은퇴 선언을 하고 그 이후를 살아가기에 필요한 적정한 금액을 말합니다. 대부분 파이어족에 관심이 있는 분들조차도 나의 독립자금이 얼마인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현재까지 파이어족들이 가장 신뢰하는 가장 보편적인 방법이 4% 룰인데요. 4% 룰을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내가 모은 은퇴자금을 주식과 채권에 일정 비율로 넣어놓고 해마다 4%씩 꺼내 쓰는 원리입니다. 그렇다면 4% 룰은 어디에서 비롯됐을까요? 90년대 이전에는 미국의 많은 금융 전문가들이 퇴직자들은 매년 은퇴자금에서 인출하기에 가장 좋은 금액이 5%라고 믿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금액이 과연 정확한 금액일까라고 의문을 가졌던 윌리엄 벤젠이라는 재무관리사가 1994년에 1926년부터 76년까지 50년 동안 주식과 채권 수익에 관한 역사적 자료를 분석하는 연구를 했는데요. 벤젠은 4% 인출률이 33년 이내에 포트폴리오를 고갈시킬 수 있는 역사적 데이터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벤젠의 연구는 4% 인출률이 이전의 발견보다 더 성공적이었다는 결론을 내게 됩니다. 또 트리니티 스터디에서 연구한 자료도 있죠. 파이어족의 경제적 독립자금, 조기 은퇴 자금을 계산하는 방법으로 트리니티 대학에서도 4% 룰을 연구했는데요. 미국 트리니티 대학의 경제학과 교수 3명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1925년부터 1995년까지 집계된 시장 데이터에 대해 다수의 주식 채권을 혼합해 회수율을 역테스트하게 됩니다. 주식 100%나 주식 75%, 채권 25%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전체 포트폴리오에서 매해 4%씩 인출했을 때 30년 동안 은퇴자금이 고갈되지 않을 확률이 98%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4% 룰이라 부르고 이러한 결과를 바탕으로 파이어족을 희망하는 예비 파이어족 대부분이 4%의 안전 인출률을 염두에 두고 경제적 독립자금을 계산하고 있죠. 그렇다면 독립자금, 조기 은퇴 자금을 계산하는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보통 1년 생활비의 25배를 은퇴 시 목표 자금으로 설정합니다. 파이어족에게 절약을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데요. 절약은 FIRE 독립 자금을 마련할 때도 중요하지만 한 달 생활비를 줄여놓으면 모아야 하는 독립 자금도 줄어들기 때문에 더 빨리 FIRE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파이어족을 준비하는 예비 파이어족 분들 중에서 절약보다 투자에 좀 더 집중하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절약과 함께 고정비를 줄여놓으면 파이어족으로 조기 은퇴를 하고 생활을 할 때 파이프라인이나 수익률에 큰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좀 더 편안하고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파이어족으로 생활하는 분들 중에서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조기 은퇴를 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요즘 파이어족에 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는 우리나라와는 좀 다르게 파이어족의 발원지라고 할 수 있는 미국의 경우를 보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파이어족, regular FIRE라고도 부르죠. 평균 20억 이상으로 은퇴를 하는 fat FIRE, 10억보다 적은 돈으로 은퇴를 하는 lean FIRE, 그리고 파트타임으로 일을 하는 바리스타 FIRE, 은퇴 시점과 FIRE 금액을 정한 후 현재 필요한 금액을 역계산하고 모은 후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살아가는 cost FIRE, 또 저희 대퐈마가 정립한 1년 최소 생계비의 25배를 모으고 한국 실정에 맞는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한국형 파이어족 등이 있습니다. 다양한 파이어족 방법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한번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이제 4% 룰이 뭔지도 대강 알겠는데 역시나 가장 궁금한 건 그래서 내 은퇴 자금은 얼마예요? 이거잖아요. 대부분의 예파님들이 굉장히 많이 물으시는데요. 제가 직접 계산을 <laughs> 해드릴 수가 없어서 간단한 공식을 알려드렸었죠. 이 부분은 파이어족 독립자금 계산뿐만 아니라 은퇴를 앞두고 있는 분들이 활용해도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이 간단한 공식은 SM 종잣돈 곱하기 ROI, 투자 수익률이 MCL, 나의 최저 생계비보다 크거나 같으면 FIRE를 선언할 수 있는 최소한의 자금이 마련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불고님들 수학 좋아하시나요? 아니면 수학 잘하시나요? 저는 수학도 산수도 못하는데요. 그래서 뭐 하나 계산을 하려면 계산기로 똑같은 계산을 세 번은 해봐요. 틀릴까봐. 세 번씩 해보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렇게 세 번을 했는데도 정 모르겠으면 대파님한테 물어봐요.
<laughs> 우리는 정말 좋아하는 것도 취향도 정반대거든요. 그래서 제가 계산기를 계속 막 두드리고 끙끙대고 있으면 대파님이 뭔데? 하고 나옵니다. 그럼 물어보죠. 근데 수학을 잘하려면 공식 대입을 잘해야 되고 또 응용을 잘해야 되잖아요. 저는 항상 공식을 잘 외우고 막상 시험을 칠 때는 응용을 잘 못해가지고 줄줄 틀렸던 기억이 나거든요. 자, 다시 FIRE 금액 공식으로 돌아가서 종잣돈 곱하기 투자 수익률이 내 최저 생계비보다 크거나 같으면 일단 최소 금액을 마련했다고 볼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저는 정말 투자에는 자신이 없는데요. 이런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종잣돈의 크기를 키우거나 최저 생계비나 생계비의 크기를 줄이면 돼요. 또 최저 생계비로 은퇴하기는 너무 불안해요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최저 생계비가 아닌 평소 생활비의 25배를 목표 금액으로 정하면 되겠죠. 종잣돈을 모을 때도 절약과 수입의 극대화가 같이 이루어지면 정말 더할 나위 없겠지만 이 두 개 다 수입을 극대화하면서 극단적인 절약을 하기가 너무나 힘들다면 수입의 극대화의 포커스를 좀 더 맞춰서 연봉을 올리는 방법, 이직을 하거나 부업을 하거나 등으로 수입의 극대화를 만들거나, 나는 수입의 극대화를 만들기가 좀 힘든 상황에 놓여 있어요 라고 생각을 한다면 극단적인 절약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추는 게 좋겠죠. 투자 공부가 되어 있는 분들은 개별 종목에 투자를 하면 되지만 투자가 너무 힘들다면 인덱스 펀드 평균 5에서 8% 이상의 수익률을 예상할 수 있으니 이 방법을 활용해 보는 것도 괜찮겠죠. 나의 저축 규모나 추구하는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필요한 FIRE 금액이 달라지겠죠. 또 파이어족으로 살다 보면 포트폴리오를 수정해야 될 때가 올 수도 있습니다. 포트폴리오도 상황에 따라서 수정할 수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고 유연한 생각을 가지세요. 파이어족은 돈보다 시간에 더 가치를 두는 사람들이에요. 불고님들이 큰 자산가나 큰 금액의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고 싶다면 파이어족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문제일 수 있습니다. 만약 돈의 무게가 더 많이 실리게 된다면 적정한 조기은퇴 시점이 되어서도 1년만 1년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를 외치면서 은퇴 결정을 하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이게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 파이어족과 부자의 목표점, 지향하는 점이 다르다는 거예요. 나의 경제적 독립 자금을 직접 계산해 보는 게 중요한 게 여기에 있어요. 사람들은 돈이 더, 더 많이 있으면 그 돈이 나에게 안정감을 줄 거라고 생각하지만 경제적 독립 자금 이상의 돈이 있으면 그 이후에서 오는 안정감은 거의 비슷합니다. 돈은 얼마가 있으나 모자라게 느껴지기 때문이에요. 물론 무턱대고 용기를 내서 아직 나의 경제적 독립자금에 달성도 안 했는데 아, 지금 시기가 좋은데 하고 무턱대고 조기 은퇴를 하는 것도 큰 문제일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조기 은퇴 이후에 필요한 돈을 직접 계산해 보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나에게 내 가정에 필요한 FIRE 금액을 알아야 명확한 목표도 세울 수 있고 성공 확률도 높아지니까요. 다양한 방법으로 파이어족을 준비하는 예비 불꽃님들을 응원합니다. 준비하는 시간이 길어 보여도 파이어족으로 은퇴를 하고 나면 아마 느끼실 거예요. 파이어족 이후의 삶이 훨씬 더 길다는 거를요. 부디 지치지 말고 큰 텀으로 기간을 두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파이어족이 가장 많이 따르는 4% 룰에 관해서 알아보고 자신의 FIRE 금액을 계산하는 공식에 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파이어족이 생각해봐야 할 4% 룰의 문제점에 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